나이는 29이고 현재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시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취업하는 게 힘들다 보니까 어떤 미래에 대한 희망이란 게 불투명하잖아요. 굉장히 정서적으로 안정도 안 되고 실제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, 우리 세대를 공감하고 실제 우리 세대와 같은 시대를 겪고 체험하고 또 그거에 대한 비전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정치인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공인노무사 안정원입니다. 모든 사람이 노동자인데 자신이 땀을 흘리면서 일을 하는 걸로서 행복을 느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아서 그들이 당당하게 자신의 권리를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야 되는데 자신의 목소리를 대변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당사자에 의한 정치가 이루어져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런 장을 열어줄 수 있는 그런 연결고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당연히 지켜져야 되는 그런 권리들을 막상 자기가 일하는 곳에서 이야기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. 사실은 저희 세대는 굉장히 그 정치에 대해서 환멸에 가까운 정서가 널리 퍼져 있어요. 일상적인 언어로 평범한 사람들의 마음속에 와닿게 말해줄 수 있는 그런 분이 진보정당의 리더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두 아이를 키우는 가정주부고 또 요가 강사하고 있는 자영업자이기도 합니다. 제가 하는 일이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치유해주고 균형을 맞춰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, 정치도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함께 치유해주고 어떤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거기에 발맞춰 갈 수 있는 새로운 정치인, 새로운 세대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조금 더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.
저는 회사 다니고 있고요. 얼마 전에 애 아빠가 됐고요. 정말로 딸이 태어나고 나니까는 이 친구가 건강하게만 자랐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. 그런 측면에서 우리나라가 정말 좀 안전하고 누구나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신문 기사를 보면 답답해하는 정도였는데 그 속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를 고민을 사실 많이 좀 해봤고요. 다 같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정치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의 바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의당과 함께해 주십시오. 새로운 바람이 되겠습니다.
저는 정의당 당대표 후보 조성주입니다.